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타키드입니다. 자, 지금까지 다양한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이번에 웨이브에서 독점으로 볼 수 있는 세계 최초의 아트 서바이벌 예능이 지난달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총 상금 1억 원을 두고 펼쳐지는 국내 디지털 아트 작가분들이 각 라운드별로 미션에 맞는 작품을 출품을 해서 심사위원들이 책정한 작품 금액으로 대결을 하는 숨막히는 리얼 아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번 서바이벌에 출연한 작가로는 래퍼 겸 작가부터 시작을 해서 미술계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시는 일러스트레이터, 미디어 아트 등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 분들이 출연을 하셔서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신 분들이 참여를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순수 아트로만 대결을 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편견 없이 순수하게 아트로만 대결을 하는 신선함이 있습니다. 총 상금 1억 원이라는 큰 금액이 상금으로 걸린 만큼 엄격한 심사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심사위원으로는 이미 아트계에서 인정을 받고 계신 분들이 나와야 하겠죠. 자, 배우 겸 화가인 박기웅님, 디지털 아티스트 메이킴님, 아트 디렉터 유원주님, 최정상 미술감독 김종원님까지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메인 MC로는 슈퍼주니어의 김희철님께서 참여를 하셔서 재치 있는 진행을 통해서 예능적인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특히 최근 아트와 NFT 기술이 만나서 웹3라는 디지털 아트의 새로운 장르가 탄생을 하고, 자, 이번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웹3 디지털 아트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디지털 아트가 소수의 예술가들의 리그가 아닌 조금 더 대중과 소통을 하고 누구나 즐기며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시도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프로그램 컨텐츠를 조금 더 살펴보면, 자, 영상 촬영일을 기점으로 지금까지 총 8부작 중에서 4화가 공개가 되었는데, 저도 미술 쪽은 잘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작가분들과 심사위원분들의 미술 작품에 대한 간결한 해석과 서바이벌 요소가 함께 들어가니까 시청자 입장에서 매우 흥미진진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각 라운드별로 음악, 건축, 다양한 카테고리로 나눠서 각자 혹은 팀별로 대결을 하는 그런 구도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서바이벌답게 그 속에서 비슷한 장르의 작가분들끼리 서로 라이벌 구도를 형성을 해서 서로 견제하고 대결하는 그런 치밀한 구성과 함께 다음 라운드의 진출자와 탈락자가 어쩌면 냉혹할 수 있는 가격이라는 요소로 대결을 하니까 마치 아트 버전의 쇼미더머니를 본 듯한 긴장감을 느낄 수가 있어서 아트 서바이벌이라는 수식어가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가하신 24분의 아트 작가님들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작가님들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는 과정을 보면서 자, 응원하는 그런 맛도 자, 이번 아트피아 프로그램의 관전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 우승을 하면 실제로 개인전을 여는 그런 특전도 있기 때문에 직접 전시회에 찾아가서 인사도 하고 감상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으니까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승 작가님께서 여는 개인전은 서울에 위치한 위플이라는 멋진 전시장에서 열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특히 이곳은 전쟁을 멈추고 세계 평화를 지향하는 아트 컨셉의 하나의 지구, 원얼스라고 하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이런 캐릭터들의 아트 전시장이기도 합니다. 자, 예전에 제가 방문했던 영상도 올려놨으니까 오른쪽 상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3화에는 특히 에이티즈라고 하는 작년 빌보드 메인 차트인 빌보드 200에서 무려 3위를 기록한 글로벌 K-팝 보이그룹의 다양한 노래를 주제로 한 디지털 아트를 가지고 팀 대항전도 펼쳤는데요. 자, 각자 다른 미술 기법을 가지고 있는 작가분들끼리 팀을 이루어서 새로운 장르의 컨셉과 시너지를 발휘하는 그런 디지털 아트의 대결이 펼쳐지고, 특히 에이티즈의 멤버분들이 직접 특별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하셔서 더욱더 흥미진진하게 대결을 펼친 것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자, 혹시 웨이브 플랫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자, 웨이브는 OTT 플랫폼으로서 신규 가입을 하시면 첫 달은 100원의 결제가 가능하니까 거의 무료죠. 이런 웨이브가 처음이신 분들은 단독 100원으로 한 달 동안 아트피아 프로그램을 포함한 모든 웨이브에 올려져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볼 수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욱더 신기하고 재미있는 tech, NFT, 메타버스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